자, 안녕하세요. 2학년 영어 Practical English 영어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원래 계획은 실시간 쌍방향 동영상 수업이었는데 그게 여의치 않아서 대신 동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교과서는 Practical 보이죠? Practical English. 자, 오늘 교과서는 이것이고 이 교과서이고 10쪽. 자, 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수업이 제대로 안 돼서 제가 찍으면서 옮기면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 10쪽에 Get Ready에 보면 뭐가 있는가 하면 Goals and Plans가 있습니다. 다음 찍어보겠습니다. Goals. 보이나요? Goals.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안 보이죠? 흰색이어서 안 보이는 거? Change. Goals. Goals. 목표와 and 잘 보이죠? Plans. 계획. 예, goals and plans. 예, goal과 plans 계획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 보면 책이 있는지 모르겠네. 준비됐으면 좋겠지만 안 되는 사람은 칠판 보세요. 자, 첫 번째 뭐가 있는가 하면 goals to build a health habits. To build 만들기. 뭘 만드는가 하면 a health, health, health에다가 뭘 붙이는가 하면 healthy. 스펠링 H-E-A-L 뭐 빠졌네요. Healthy habits, health habits. 네, 만들기. 뭘 만든다? 건강한 습관 만들기. 또 뭐가 있냐면 두 번째는 to 뭐뭐 하기, volunteer 자원봉사하기, volunteer. How many times? 얼마나 많이 하나요? Once a month. Once a month. 한 달에 한 번 자원봉사하기가 있죠. Finally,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면 to learn, 배우기. 무엇을 배우는가 하면 to learn, to play, 연주하는 법이죠. To play. 무엇을? On, 어떤 instrument, instrument, 악기 연주하는 법을 배우는 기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continually 이어서 어이 heavy 무거운. 자, 이어서 이제 뭐를 배워야 되는가 하면 plans, plans. 이게 너무 멀리가 있죠. Plans. 자, 계획을 세워야 되겠습니다. 뭘 계획 세우냐면 to join 가입하기. To join 가입하기. 어디에 가입하는가 하면 a volunteer club. 다 보이나요? 클럽 동아리. 자원봉사 동아리에 가입하기. Second, 두 번째는 to attend. Attend. 어디 어디에 참여하기. 어디 참여하면 a music academy. A music academy. 학원. 학원에 출석하기. 학원에 들어가기. 아, five. 마지막에 뭐가 있냐면 to bike 타기. 자전거 타기. For school. 아, to school. 학교에 갈 때 자전거 타기. 어떻게? How many times? Every day. 매일매일 자전거 타기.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Goals. 목표가 있습니다. 보이죠? Plans. 뭐가 있어야겠습니까? 계획이 있어야 되겠죠. To build a health habits. 좋은 습관을 가지기. To volunteer once a month. 한 달에 한 번 자원봉사하기. To learn to play an instrument. 자, to play 악기를 연주하는 것 배우기. 자, plans 계획에 뭐가 있는가 하면 to join a volunteer club. 자원봉사 활동 동아리에 가입하기. To attend 참여하기. A music academy. 혼자 찍고 하니까 힘들죠. A music academy 학원, 음악 학원에 출석하기. To bike to school 자전거 타기 학교로 갈 때 every day 매일매일. 자, 그럼 한번 매치해 보겠습니다. To build a health habits. 건강하게 할 습관을 가지려면, 기르려면 like this 이렇게 하면 되겠죠. To bike to school every day. How about this? To volunteer once a month.
자원봉사 한 달에 한 번 하는 것이 목표일 때는 여기에 가면 되겠죠. 이런 계획. To join a volunteer club. 여기에 가입하면 되겠죠. 다음에 to learn to play instrument. 하나 남았네요. 이렇게. 이것이 목표일 때는 plans. 계획은 to attend some music academy. To attend some music academy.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go on. 자, 이어서 next. 다음에 뭘 볼 건가 하면, 자, listen은 나중에 한번 또 공부하기로 하고요. 밑에 나와 있는 거 10의 more expressions. I hope to, I would like, I would like to, I really want to. 거기 보겠습니다. 제가 좀 이거 조명이 안 좋아서 글씨가 잘 보였다 안 보였다 이렇게 하네요. 자, 보이죠? Like this. 자, 안경도 준비했습니다. 혹시 해서. 오, 맞죠? I hope to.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뭐 하기를 원한다. I hope to. 나는 뭐뭐를 희망한다. 또 비슷한 표현이 뭐가 있는가 하면 I would like to. I would like to. 나는 뭐뭐 하고 싶다. 다 뭐뭐를 원하는 것이죠. I, 나는 예, 정말로 I really, really 뭐 하고 싶습니다. I really want to 뭐뭐 하고 싶다. Want to. 예, T가 두 개일 때는 앞에 T를 발음하지 않고 뒤에 있는 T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자, I hope to, I would like to, I really want to. 다 뭐뭐 하기를 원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 뒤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verb, 동사, infinitive, 동사의 원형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질문에는 뭐가 있습니까? Answer, 이거 대답이고요. Answer, 요것은 대답이고, question, 질문은 뭐가 나오면 되겠습니까? 너는 뭐뭐 하고 싶니? Questions. What do you want to? What do you want to do?